컴A/S 컴퓨터 수리입니다. 사용하다가 자꾸 멈추거나 꺼지는 증상으로 문의하셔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여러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덮개의 통풍구를 완전히 막고 있죠? 절대 좋은 현상은 아니며 내부 상태도 걱정이 됩니다. 상황이 어떻든 작동은 되고 있으니 사양을 먼저 파악했습니다. 윈도우 십으로 사용하더라도 전혀 부족하지 않는데 윈도우 칠이네요. 에이치디 튠 프로를 실행해 삼성 SATA SSD 백이십 기가바이트를 체크했습니다. 속도는 시간이 지나서 빨라지고 있지만 상당히 불안정합니다. 고장입니다. 컴퓨터 덮개를 열었더니 내부는 생각보다 깨끗했습니다. 단단히 고정된 삼성 SATA SSD 백이십 기가바이트를 탈착했습니다. 솔직히 보기에도 백이십 기가바이트는 용량이 작습니다. 하지만 문서 작업이나 인터넷만 하신다면 적당한 용량일지도 모릅니다. 동일한 용량으로 클래프 SATA SSD 백이십 기가바이트를 장착합니다. 원래 고정되어 있던 위치에 단단히 고정했죠? 항상 여유 부품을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현장에서 가능합니다. 멈추거나 꺼지는 증상까지 있다면 더 치명적일 수도 있습니다. 전원을 켜고 에프 투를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새로운 저장 장치는 잘 인식하고 있었고 설정에도 문제는 없었습니다. 부팅 순서를 유에스비 씨디롬으로 변경합니다. 꼭 저장 장치 연결 방식은 확인하세요. 윈도우 십은 물론 각종 프로그램까지 설치해드렸습니다. 이전보다 안정성은 대폭 향상될 것입니다. 더군다나 호환성도 훨씬 좋아지고 지원이 중단될 걱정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장에서 바로 해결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컴A/S 컴퓨터 수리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